미건하우징의 지중해 스타일 인기 모델. 오늘은 천안에 시공된 삼십삼 평 경량 목구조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지중해 스타일의 상징인 점토 기와지붕, 경제적인 스타코플렉스 외벽에 붉은색의 라임 브릭을 사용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현관 바닥은 무광의 영그레이 컬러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였고, 그레이 컬러 삼연동 도어의 중문은 플루트 유리와 아쿠아 유리를 사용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컬러의 벽지를 사용하였고, 오크 재질의 강마루 시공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바닥에서 포인트 월을 지나 천장의 이미테이션 봇까지 어색함 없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세심하게 디자인하였습니다. 브라운 컬러 스틸이 사용된 원형 링 펜던트를 설치하여 인테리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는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올 화이트로 시공된 주방. 상부장은 천장까지 꽉 채우지 않았고, 벽면은 비앙코 폴리싱 타일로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었습니다. 눈에 띄는 화이트 컬러의 아일랜드는 하부 수납장과 밥솥장 형태로 제작하여 수납력을 높였으며, 화이트 상판 시공으로 벽과 일체감이 느껴질 정도로 더욱 깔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일 층에 위치한 안방은 방 안 깊은 곳까지 햇볕이 들어올 수 있도록 큰 창을 설치하였고, 오크 재질로 마감한 창틀과 목재 틀 전등으로 인테리어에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반대쪽 벽면에는 붙박이장을 시공하였고, 중앙 화장대는 칸이 나누어진 서랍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또 다른 침실도 동일한 스타일로 디자인되었으며 오크 재질로 마감된 창틀에 햇빛이 내려앉으니 더욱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일 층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은 전체적으로 비앙코 타일을 사용하였는데 벽면은 육백에 육백각 광택이 도는 폴리싱 타일을, 바닥은 삼백에 삼백각의 헤링본 모양이 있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하였습니다. 문지방을 없애 바닥에 우드 마감재가 쭉 이어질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층 침실은 웜 그레이 색상의 벽지로 시공하였으며 한쪽 벽면엔 붙박이장을 제작하여 수납력을 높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저희 미건하우징에서 전해드리는 더욱 다양하고 새로운 영상 소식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며 건축 상담은 아래 대표 전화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